다 찾으셨으면 저하고 같이 읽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다시 읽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행복하십니까? 그러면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이 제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는 것을 보니까 꼭 저를 닮았습니다. 그런 것에 큰 소리로 아멘 하고 싶지만 당혹스러운 질문입니다. 크리스천들이 그런 추구를 해도 되는가? 크리스천이 행복해도 되는가? 분노가 느껴지기도 합니다. 지금 나 약 올리는 겁니까? 내 상황이 지금 행복한 상황처럼 보입니까? 하나님 나에게 지금 그 질문을 하시게 될 때입니까? 이렇게 행복을 묻는 것 자체가 사치인 것처럼 매일매일을 각박하게 살아가는 사람의 마음에는 이 질문에 답하는 것이 약간의 분노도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의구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뜬구름 잡듯이 왜 행복을 얘기하는가? 행복은 무지개처럼 실체가 아닌 감정이 아닌가? 근데 이제 아직 잠도 덜 깬 나에게 행복하냐고 묻는다면 내 기분이 지금 행복하겠어요? 예. 화장도 다 못하고 나왔는데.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오셨다면 잘 오신 겁니다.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내, 내 삶을 짓누르는 행복에 대한 잘못된 신학을 부수고 성경이 말하는 바른 행복의 신학을 정립하려고 합니다. 이 작업은 금요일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먼저 제가 여러분에게 사과드릴 것이 있습니다. 용서를 빌어야 할 것은, 사실 저도 누구에겐가 사과를 받아야 되는데 제가 사과를 받아야 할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과를 받지 못하는 상태에서, 그러나 제 선에서 여러분에게 사과를 해야 합니다. 그것은 한국교회나 한국교회의 복음을 소개한 선교사들이나 세계교회나 잘못된 행복을 우리에게 가르쳤습니다.
저도 여러분에게 잘못된 가르침을 전달했습니다. 제가 배운 대로. 저는 이렇게 배웠습니다. 행복은 감정이다. 기쁨은 실체다. 행복은 상황 때문에 느껴지는 것이고 기쁨은 예수님 때문에 오는 것이다. 행복은 일시적으로 왔다 가는 느낌일 뿐이지만 기쁨은 영원히 우리에게 계속되는 축복이다. 행복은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이고 기쁨은 크리스천들이 추구하는 것이다. 제가 정확하게 그렇게 배웠고 저는 정확하게 그것을 도표까지 그려가며 여러분에게 가르쳤습니다. 오스월드 샌더스라고 하는 분이 제 초창기 신앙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는데 그분은 복음주의의 아주 영성의 거장입니다. 그 오스월드 샌더스 목사님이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크리스천들은 거룩을 추구해야지 행복을 추구하면 안 된다. 영어로 하면은 더 이게 쉽습니다. 크리스천은 holiness를 H, holiness를 추구해야지 해피니스를 추구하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너무 좋아서 빨간 줄로 글을 긋고 그걸 또 외우고 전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을 가르쳐왔습니다. 사실 그렇게 만든 것 중에 하나는 수많은 성경 번역이 번역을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또 성경 번역까지 또 그 문제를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성경에는 행복하다, 기쁘다, 즐겁다, 유쾌하다, 흥분된다, 뭐 기, 기껍다, 뭐 하여튼 수많은 표현이 있는데 이런 것을 말하는 동사들이 보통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되는데 이것을 한국 성경을 비롯하여 외국의 대부분의 이 현대에 번역된 성경들은 행복이라고 바꾸질 않고 전부 복 아니면 기쁨 그렇게만 번역을 했습니다. 히브리어의 행복이란 말은 아쉐르라는 말이고, 그리고 그리스 신약을 기록한 구약을 기록한 히브리어는 아쉐르, 그게 가장 그 대표적인 단어고, 신약에는 마카리오스라고 하는 헬라어가 예수님이 많이 쓰신 복이 있는 자요, 이런 사람은 복이 있다. 전부 그걸 우리는 복으로 바꿨어요. 우리가 추구하는 복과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행복이 다른 것처럼 번역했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 결과가 뭔가? 그러니까 행복을 터부시하고 행복을 세상적 가치로 배우고 가르치고 살아온 결과가 뭔가? 우리 얼굴을 모두 굳어지게 만들었어요. 너무 입이, 우린 입이 이렇게 해야 되나? 안 올라가는데 하여튼 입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입이 이렇게 심각하고 진지하고 늘 고뇌에 차 있고 늘 심각하고 아, 비판적이고 남이 하는 일에 대해서 언제나 꼬투머리가 저게 있을 텐데 뭔가 약점인가 그것을 찾고 있고 분노가 많고 남을 정죄하고 이 땅은 어차피 비참한 땅이니까 비참하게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합니다. 음식을 먹을 때 맛있잖아요. 어? 맛있는 음식 먹을 때 어떡하죠? 제가 예수 안 믿기 때 아우 행복하다. 음식이 맛있어서 행복하다 그랬는데 제가 음식 맛있으면 행복하다는 말을 쓰면 혹시 예수님이 질투하실까 봐 너 나보다 지금 음식 더 좋아하는 거지 너 지금 너 지금 그 된장찌개를 나보다 더 좋아하는 거지 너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 마음의 그 일말의 그 뭐라고 할까요? 억눌림이 있어서 아 맛있다. 왜 그렇게 소극적으로 우리가 그 맛을 표현해야 되냐고요? 예수님이 이렇게 맛있는 음식 재료를 주시고 이렇게 맛있는 조리사를 주셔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주셨으니 행복하다. 된장찌개 하나에서 예수님의 행복을 느끼고 아름다운 꽃 한 송이에서 예수님의 행복을 느끼고 아름다운 음악을 들으며 아, 참 예수님 멋진 분이시다. 왜 우리는 그렇게 음악 선율 하나에서 행복을 느끼는 일에 대해서 마음을 눌러야 하는가? 그것이 우리가 잘못 배운 것입니다. 그것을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선지자처럼 우리가 그렇게 억눌린 추구로 그리스도인의 억압된 열망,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 그건 못쓸 짓이지. 예수님을 추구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기쁨 없는 이 땅의 크리스천들을 위하여 한 선지자가, 아, 말하자면 선각자가 일어났어요. 이 칠백오십 페이지나 되는 두꺼운 책을 그분이 썼어요.
이것을 제가 책 읽으면서 여러분에게 선물해도 이거는 읽을 사람이 없어요. 너무 두꺼워가지고요. 진짜 저도 지루하긴 했는데 두꺼워서 재미없진 않잖아요. 어떤 책은 두꺼워도 재미있는 거 있어요. 삼국지 되게 재밌잖아요. 이거는 왜 재미없냐면 이 주된 내용이 뭐냐면 아니다. 내가 성경 귀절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기쁨이라는 단어를 다 찾아봤는데 성경은 기쁨, 행복, 또 뭐 즐거움, 또 환희 이러한 모든 이야기를 표현하는 동사들을 히브리어고 헬라어고 신약이고 구약이고 다 혼용해서 쓰고 다 자유롭게 대용해서 썼더라는 것이죠. 예. 이거를 이마라고도 하고 앞머리라고도 하잖아요. 앞머리하고 이마하고 다른 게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는 앞머리는 어딘가, 어디까지가 앞머리고 어디까지가 이마지? 여기까지가 앞머리고 여기까지가 이마지. 그렇게 구분하듯이 우리는 구분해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 책이 두꺼운 이유는 뭐냐면 삼 년 동안 성경에 나오는 모든 기쁨과 행복과의 관계, 그것을 파악하느라고 그 많은 귀절들을 분석하느라고 이렇게 두꺼워졌고, 또 하나는 기독교 역사, 예수님이 이 땅을 떠난 다음에 교회가 세워지고 사도들이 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어간 지도자들을 속사도라고 그러는데, 예수님부터 시작해서 예수님 건 여기 성경에 다 있고 사도들의 얘기도 성경에 있는데, 성경이 기록된 다음에 그 지도자들부터 교회 역사를 지켜온 지도자들이 누구도 행복과 기쁨, 환희, 또 즐거움 이것을 구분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것을 입증하느라고 이렇게 방대한 자료들을 모아가지고 책을 쓴 것입니다. 이 책에, 이 책에 이렇게 두꺼운 책을 제가 삼십 초 만에 요약해드리겠습니다. 같은 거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고 너희가 세상 살기 전에 추구했던 그 기쁨과 아, 그 행복과 지금 성경이 말하는 복이 같은 것이다. 기쁨, 행복, 복 같은 같은 비슷한 개념이다. 그리고 그러니까 행복과 기쁨을 분리하면 안 된다. 두 번째 말은 행복과 그리스도를 분리하면 안 된다. 하나님하고 행복을 분리한 것 때문에 인간들이 불행해졌는데 이미 구원을 받은 너희도 행복하고 기쁨을 그 아니, 행복하고 하나님을 구분해서 행복은 세상에 가서 찾는 것이고 기쁨은 교회에 와서 찾는 것처럼 그렇게 구분하면 안 된다. 모든 행복은 행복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행복을 우리에게 돌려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행복이 우리에게 가능해진 것이다. 우리의 행복을 구속하는, 우리의 행복을 예수님의 피에 한번 절궜다가 빼는 일을 이 책이 해준 것입니다. 랜디 알콘이라고 하는 분은 수백만 권의 책을 이미 복음주의 기독교의 한 굉장히 중요한 그 분인데 이분이 이 책을 썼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빌립보서를 다시 읽어봅니다. 눈에 비늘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왜 내가 이걸 다르게 해가지고 꼭 엉뚱한 걸 내가 추구하는, 세상 사람과 아주 다른 걸 추구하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했을까? 자, 우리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제는 기뻐하라를 행복하라로 바꾸어 읽어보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행복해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행복해라. 찬양할 때 행복해야 되고, 기도할 때 행복해야 하고, 예배할 때 행복해야 하고, 성도들과 교제할 때 행복해야 하고, 주님이 주시는 맛있는 음식 먹을 때 행복해야 하고, 주님이 주신 아름다운 경치를 볼 때 행복해야 합니다. 이 땅 만물 중에 예수님과 상관없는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만큼 행복해야 할 사람은 없고 우리처럼 참 행복을 즐길 수 있는 사람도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빌립보서는 기쁨의 책입니다. 빌립보서는 성경 육십육 권 중에 가장 기쁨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 빌립보서를 기쁨이란 말을 모두 행복으로 바꿔서 읽으면 엄청난 차이를 가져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행복하신 분이시니까요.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정직하게 대답하세요. 난 내 자식이 날마다 얼굴 찡그리고 비참해하고 서글퍼하고 그리고 애통해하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 그런 아버지 손 들어보세요. 여러분은 언제 행복하십니까? 자식이 행복하면 행복한 것입니다. 자식이 음식을 맛있게 먹고 엄마 너무 맛있어 그러면 엄마 빚내서라도 또 해주고 싶은 것입니다. 그게 엄마의 행복입니다. 약한 인간이 우리도 그럴 줄 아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저것이 진짜 나 빼놓고 행복하네, 저것이 진짜 그렇게 우리의 행복과 치사한 경쟁을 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두 가지 메시지를 여러분에게 드릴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실제로 한마디입니다. 행복은 환경이나 여건에서 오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로부터 온다. 그 한 문장만 오늘 기억하시면 됩니다. 행복은 환경에서 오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로부터 온다. 오늘 그 이야기를 한마디만 오늘 하루 종일 묵상하시면 됩니다. 첫째로 행복은 환경이나 여건이나 우리의 삶의 조건 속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잘못된 잘못된 행복의 추구입니다. 성경 중에 가장 행복한 책은 빌립보서죠. 그죠? 근데 이 빌립보서가 언제 기록됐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빌립보서는요, 바울이 옥에 갇혀서 쓴 책입니다. 이 옥에 지금 이 년 동안 갇혀 있는데요. 로마 감옥에 이 년 동안 갇혀 있는데 그 전 이 년은 무슨 일을 했었죠? 가이사랴 감옥에서 이 년 동안 구류되어 있었어요. 이 벨릭스라는 인간이 혹시 뇌물이라도 가져와서 우리 지도자님 풀어주세요 그럴까봐 이 년을 가둬놓고 교인들을 기다렸는데 교인들이 뇌물 갖다 바치고 지도자 안 빼냈어요. 이 년 동안을 감옥에 있다가 그 다음에 또 이 년은 어디로 왔죠? 로마까지 오느라고 배가 깨져서 죽을 뻔했어요. 그리고 섬에 도착해가지고 독사에 물려서 또 죽을 뻔했어요. 그 겨울에 얼어 죽을 뻔했다고요. 그 이 년 동안의 항해가 끝나고 지금 감옥에서 또 이 년 동안 있어요. 그러니까 지난 총 육 년 동안 사도 바울의 삶은 행복한 삶입니까? 불행한 삶입니까? 그러면 우리 대답은 당연히 불행하지. 우리가 그렇게 배웠다는 거지. 아닙니다. 지금 육 년의 고난 중에 가장 심각하고 자유 없고 힘든 감옥 안에서 그가 쓰는 편지가 뭐냐면, 행복하십시오 여러분. 행복해야 합니다. 내가 다시 말하지만 행복해야 해요 여러분.
그 말은 뭐예요? 이십사 시간 동안 쇠사슬에 매여 한쪽 발은 이쪽 병사에게, 한쪽 발은 이쪽 병사에게 그렇게 매어서 화장실 갈 때도 같이 가고, 이게 특별 황제에게 상수한 특별 죄수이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교대로 군인들이 그를 지키는 그 감옥, 자유도 없고 프라이버시도 없고 이런 그의 삶에서 그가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행복하라고 우리에게 가장 행복한 책을 썼습니까? 그 말은 절대 행복은 상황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이 지금보다 돈이 백 배쯤 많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아예 지금 거둬들여야 할 착각입니다. 자녀가 지금 생각한 것보다 열 배가 더 잘 된다고 행복하다고 생각한다면 그것도 착각입니다. 어떤 것도 우리의 행복의 진정한 소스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울증에 걸려야 마땅한 그 감옥 속에서 자기 연민에 빠져서 이를 갈고 살아야 할 그 억울한 죄수가 행복에 넘쳐서 행복을 감옥 창살 밖으로 쏟아내고 있는 이 행복한 가슴은 도대체 어디서 왔다고요? 그리스도로부터 온 것입니다. 빌립보서 전체를 세어보면 기쁨이란 말이 열여섯 번, 마음이란 말이 여덟 번, 그리스도란 말이 사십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행복이란 말 열여섯 번. 바꿔도 돼요. 이제는 자유롭게 바꾸세요. 성경에 있다가 기쁨, 복 이런 말 나오면 무조건 행복으로 바꿔 읽어보세요. 예수님이 아, 아, 그리스도란 말이 사십 번, 마음이란 말이 여덟 번, 기쁨이란 말이 열여섯 번. 가장 많이 반복되는 말을 세 개만 뽑으면 그렇다는 겁니다. 어떻게 짝을 짓든지 짧은 글 짓기가 됩니다. 참 행복이란 마음을 그리스도가 다스릴 때만 오는 것이다. 그래도 되고, 예수님이 마음을 채울 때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 그래도 되고, 마음이 행복하려면 예수님을 의지해야 된다. 그래도 되고, 이 세 단어를 어떻게 엮든 그것이 빌립보서 전체의 메시지입니다. 왜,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행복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인간이 타락함으로 하나님 안에서 누리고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누리는 행복을 잃어버리고, 그 잃어버린 행복을 찾기 위해서 가짜 행복을 만들어서 집어넣고, 그리고 그 행복을 변질시켰어요. 인간이 추구하는 세상의 행복은 전부 나중심 행복입니다. 나에게 잘해준 사람이 있으면 행복해. 내 입맛에 맞으면 행복해. 내가 보기에 좋으면 행복해. 전부 나중심의 행복을 추구하면서 행복이라는 단어가 변질이 됐어요.
여러분, 사과를 사서 박스를 뜯었어요. 기대감을 가지고 칼을 댔는데 껍데기는 멀쩡한데 한 껍질 껍으니까 막 멍들어가지고 여기저기 이렇게 뭐죠, 그 먹을 수 없는 부분 있잖아요. 그래. 그래서 여러분이 사과란 과일은 절대 먹을 게 아니다. 그렇게 하고 평생 사과 안 먹기로 결정하시겠습니까? 변질됐다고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 싶으신 모든 행복까지 다 쓰레기통에 집어넣은 짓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이 이 랜디 알콘이라고 하는 분의 주장입니다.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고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비유 중에 잃었다가 찾은 비유 있죠. 아들을 찾은 아버지, 집 나간 아들을 찾은 아버지, 잃은 동전을 찾은 여인, 그리고 잃은 양을 찾은 목자. 그 세 이야기가 제일 끝에 항상 공통된 게 뭐였죠? 아유, 이 속썩이던 자식이 돌아왔구나. 이걸 감옥에 놓아야 되나, 검찰에 고발해야 되나, 그런 겁니까? 아닙니다. 다 잔치를 벌렸습니다. 행복해합니다. 잃어버렸던 아들을 찾았고, 잃어버린 양을 찾았고, 잃어버린 동전을 찾았다. 나와 함께 즐거워하자. 한마디로 한 단어, 행복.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잃어버린 우리를 바라보고 기뻐 어쩔 줄 모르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바꾸겠습니다. 그가 너로 인하여 행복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이랬죠. 행복에 겨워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행복한 노래를 부르시며 즐거이 외치시리라. 행복의 탄성을 지르시리라. 누굴 보고? 구원받은 나를 보고. 우리는 행복해야 할 특권도 있고요. 이건 선택이 아닙니다. 행복해야 할 특권도 있고요. 행복해야 할 책임도 있습니다. 우리가 쭈그리고 살고 웅크리고 살고 얼굴 찡그리고 살고 늘 짜증내며 살고 승질내며 살고 바가지 긁으며 살고 비난하며 살고 정죄하며 살고 아, 집에 가서 교회에 욕하며 살고 누구 욕하며 살고 쪼개며 살고. No.
여러분은 지금 하늘나라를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이 하늘나라를 보지 못하도록 지금 그 얼굴로 하늘나라를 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얼굴들을 보면서 우리 엄마처럼 불행한 얼굴로 살 거면 난 예수 안 믿을 거예요. 우리 아버지처럼 늘 신경질 내고 짜증내고 화낸다면 난 예수 안 믿을 거야. 자녀들이 왜 믿음을 전수받지 못하는 줄 아세요? 우리의 설명이 부족하거나 신학적인 지식이 모자라서가 아니에요. 우리의 잘못된 얼굴 때문이에요. 불행한 얼굴, 행복 없는 얼굴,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이 옹졸한 가슴 때문에 하나님의 왕국이 망해가고 있어요. 행복하면 더 좋고 행복하지 않아도 그냥 살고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가, 행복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행복하지 않게 살아가는 것은 불순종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항상 주 안에서, 주 안에서 항상 행복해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행복해라. 아멘입니까? 오늘 얼굴 펴십시오. 오늘 하루 종일 상황과 관계없는 행복이 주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얼굴로 보여주십시오. 이거는 연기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속으로 막 미워 죽겠는데 아유 참 그놈 새끼 미워 죽겠네 왜 이렇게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안에 주신 주님의 기쁨을 묵상할 때 얼굴은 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